반대로.
안녕하십니까. 해보자 송캠핑입니다.
오늘 송캠핑 찍잖아 지금.
자, 오늘은 우리 항상 아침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화면 이쪽. 자, 이사님, 오늘 저는 뭔 일을 하면 됩니까?
송 반장님은 발전기실하고 전기실 몰드바 커버 덮으시고 다시 올라와서 세대 잔손 보기 끝나고 나면은 각 핸룸실 소방열선 단말 좀 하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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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 맹 똑같네요. <laughs> 하루하루가 맹 똑같습니다. 예. 안전하고, 안전하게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.
빨리 하면 사고 나니까 안전주의해서 조, 조심해서 작업하세요.
예. 하, 우리 이사님 이렇습니다. 아침마다 TBM 하면 이런 식으로 딱 선을 딱딱 꺼주면서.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침에 항상 이렇게 어, 딱 준비해가지고 일 시작하십시오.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십시오. 뿅! 아니, 끝! <laughs>